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 싸고 좋은 차는 없다. 인터넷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싸고 좋은 차가 있다라고 전화를 하면은 그 부분은 전부 다 네, 보이스피싱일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은 바로 사라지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차량, 네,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하면은 오 시리즈죠. 오 시리즈 하면은 해당 차량, 네, 오삼공 아이 모델 xDrive M 스포츠 플러스 모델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십칠 년 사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되었고 현재 주행거리는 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네, 흰색 컬러에 정말, 어, 옵션이 또 너무 짱짱해 가지고 한번 전체적으로 외관 실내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부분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앞쪽 그릴 부분도 되게 네, 정말 매력있고 라이트 부분, 어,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휠 부분, 네, 타이어 트레드 전체적으로 양호한 편이고, 네, 기스가 전혀 없는 뒤쪽 휠 상태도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거든요. 네, 이 부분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트렁크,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깨끗하게, 네, 이 부분 누르면 다시 닫히게 되고요. 네, 이 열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실내 보시면 이제 브라운 시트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바닥에는 코일 매트가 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열에 보시면 엉따, 그 다음에 히터 이쪽에서 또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손잡이에도 이렇게 불빛이 나오는 이 디테일. 네, 운전석 문을 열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네, 실내 부분이고, 네, 운전석 문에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이쪽에 보시면 조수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핸들 부분 조금 보여드릴게요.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이쪽에 보시면 이런 옵션들도 들어가 있어요. 반자율 운행까지 가능한 부분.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네, 핸들이 조금 아래로 내려오네요. 위쪽으로 보면 에이치유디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그냥 계기판 보여드리면은 현재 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하였고, 후진기어를 넣게 되면은 이렇게 어라운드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차할 때 조금 편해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공조기 시스템을 이렇게 터치감 있게 이렇게 매뉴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아래쪽에는 네, 기어봉이랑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에코 이런 부분들 컨트롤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내비게이션 부분을 이제 돌리면서 조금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블랙박스도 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하이패스는 조수석 이렇게 수납 열어 보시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운전할 때에 내비게이션 보면은 네, 되게 신기합니다. 네. <laughs> 옆에 보시면 센서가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서 좀 뭔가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게 디젤 부분하고 소음 이런 부분들은 정말 느낌은 완전 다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에게 BMW 오 시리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요즘 기름값이 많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도 네, 제네시스 지팔십보다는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주유비가 절감이 된다고 또 하니까 네, 그 부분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정말 전체적으로 어, 매력 있는 BMW 오 시리즈 네, 오삼공 아이 모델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정말 좋은 주인이 나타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